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31장 1절에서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8절과 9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 잠언의 마지막 장인 31장에서는 르무엘 왕에게 그의 어머니가 훈계한 잠언 내용과 현숙한 여인에 대하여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펴볼 부분은 르무엘 왕에게 그 어머니가 훈계한 잠언의 내용입니다. 2절에서 르무엘 왕의 어머니는 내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내 태에서 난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서원대로 얻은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세 번씩이나 내 아들 르무엘 왕아, 내가 너에게 무엇을 정말 중요하게 교훈해야 하겠느냐? 이와 같은 말을 하면서 왕으로서 가장 중요한 도리가 어떠한 것인가, 이 부분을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자, 왕에게 그 어머니가 왕의 도리를 교훈한다. 어떤 내용을 다룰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어떤 것보다도 군사력을 증진시키십시오. 나라의 국고가 비지 않도록 재물을 많이 쌓아두십시오. 외교 관계에 힘을 잘 쏟아부어서 나라가 외세와 동맹을 잘 맺고 침략당할 때에 어려움을 겪는 일이 없도록, 침략을 당하지 않도록 힘을 쓰십시오. 이와 같은 말들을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르무엘 왕의 어머니는 먼저 3절을 보시면 너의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하지 말지어다. 왕으로서, 주권자로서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라. 솔로몬의 경우를 보시면 왕에게 1000명에 해당하는 왕후와 후궁들이 있었죠. 이들이 결국은 왕의 마음을 노년에 빼앗아 버렸던, 그래서 그 지혜로웠던 왕이 우상숭배의 길로 가고 나라가 쪼개지게 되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쪼개지게 되는 단초를 제공하고 말았었죠. 여자들에게 힘을 쏟지 말라.
정력을 여자들에게 쏟아붓지 말고 색욕에 끌리지 말고, 그래서 여자들에게 마음이 빼앗겨서 나라의 일을 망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더불어 왕들을 멸망시키는 것은 힘을 과시하고자 하는 욕구입니다. 힘을 과시하고 정복하고자 하는 욕구에 빠지지 말라. 힘은 여자들에게, 색욕에, 정복욕에 쓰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4절에서부터 7절까지에서 왕은 나라의 주권자로서 술을 가까이 해서는 안 된다. 4절을 보시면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고 왕들에게 마땅하지 않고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들에게 마땅하지 않다. 술을 가까이 하는 것이 주권자들에게 마땅치 않다라고 삼중적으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로 5절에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굳게 할까 두려우니라. 이 술 취하게 되면 판단력이 흐려져 버립니다. 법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제대로 돌아보지 못하고 굳게 할까봐 염려가 된다. 오히려 포도주는, 독주는 고통 속에 있어서 잊어야 할 것이 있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 아니냐. 오히려 너는 주권자로서 8절 9절 어디에 힘을 쏟아부어야 하는지를 적극적으로 이야기하는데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왕으로서 주권자로서 힘을 가장 바르게 쏟아부어야 할 곳은 바로 정의를 행하고 공의를 행하는 일에 있다. 그래서 올바른 재판, 공정한 재판을 통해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해 주어야 한다. 여기에 힘을 쏟아부어야 한다는 거예요. 힘이 있다고 해서 그 힘 가지고 자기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여인들을 아내로 맞아들이면서 마음대로 힘을 휘두르고 색욕에 젖어버리지 말고 왕들을 멸망시키면서 내 힘이 이렇게 크다, 내 땅덩어리를 이렇게 넓히리라 정복욕에 사로잡히지 말고 판단을 흐리게 하는 술을 가까이 하지 말며 힘은 정의와 공의를 시행하는데 그래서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하는데 써야 이것이 주권자의 힘을 쓰는 마땅한 모습이고 도리이다. 이것이 왕권을 견고하게 하고 장구케 하고 나라를 아름답게 견고하게 세우는 길이다. 지금까지 잠언이 보여주고 있는 것은 나라는 의로 말미암아, 왕권은 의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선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왕이라 할지라도 가장 높으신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신명기 17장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율법의 말씀을 등사해서 늘 가까이 두어서 평생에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서 정의로운 판결을 내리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것, 이것이 견고한 왕권과 견고한 나라를 세우는 지름길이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힘을 함부로 써서는 안 된다. 우리의 이 색욕과 더러운 탐욕을 위해서 우리의 힘을 쏟아부어서는 안 된다. 이 사실을 우리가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음란에, 또 돈에 대한 욕심에, 우리의 명예욕에 사로잡히려고 하고 거기에 힘을 쏟아붓는 일이 없도록 오히려 우리의 판단력이 분명하고 청명하도록 방탕함에 빠지지 않고 성령의 세술에 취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공의의 길로, 의의 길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걸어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힘을 함부로 사용하지 않고 우리의 욕정을 위하여, 탐욕을 위하여 사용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의의 길을 걸어가는데 우리의 힘을 쏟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겸손한 삶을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